이번 영상에서는 밀도 기반 군집 분석 방법인 DBSCAN에 대해 알아보고 코딩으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BSCAN은 Density Based Spatial Clustering of Applications with Noise의 약자로서 밀도 기반 분석 방법 중 가장 우수한 성능을 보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본 원리는 데이터들이 세밀하게 모여 있어 밀도가 높은 부분을 군집으로 설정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던 K평균 군집 분석 방법과는 달리 군집 수를 미리 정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도너츠나 초승달 모양과 같이 기하학적인 형태를 가진 군집 분석 또는 노이즈나 이상치를 다루는 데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래와 같은 초승달 모양의 데이터가 있을 경우 K평균 군집 분석과 DBSCAN을 비교하면 K평균 군집 분석은 거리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군집 분석이 수행되지만 DBSCAN은 밀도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 DBSCAN이 훨씬 효과적으로 군집 분석을 수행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DBSCAN을 실행 시 중요한 두 개의 변수가 있는데 epsilon과 minimum points입니다. 엡실론은 군집화할 반경을 나타내는데 두 데이터 사이의 거리가 엡실론보다 작거나 같으면 같은 그룹으로 간주됩니다. Minimum points는 군집이 되기 위해 필요한 반경 내 최소 포인트 수를 나타내는데 적어도 3보다는 커야 합니다. Minimum points가 5라고 하면 빨간색 점 P가 중심이고 반경이 엡실론인 원을 가정하여 그 안에 포인트가 5개 이상 있으면 하나의 군집으로 간주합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 반경 엡실론 이내에 빨간색 점을 포함해서 5개의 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하나의 군집을 형성하게 됩니다. DBSCAN에서는 모든 데이터 포인트에 대해서 반경 엡실론을 가진 원을 생성함으로써 core point, border point, 노이즈 등 3개로 분류하게 됩니다. 엡실론 반경 이내에 minimum point 이상을 가지고 있을 경우 해당 데이터를 core point라고 합니다. 그리고 minimum point 수보다 적은 데이터를 가지면 border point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에 다른 데이터 포인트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노이즈로 간주합니다. 여기 그림에서와 같이 minimum points가 4일 경우 갈색 점은 반경 엡실론을 가진 원 안에 총 5개의 데이터 포인트가 있어 core point가 됩니다. 주황색 점은 2개의 데이터 포인트가 있어 최소 개수인 4개보다 적어 border point가 됩니다. 그리고 회색 점의 경우 엡실론 반경 안에 다른 데이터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노이즈로 간주됩니다.
그럼 DBSCAN을 통해 어떻게 군집을 형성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minimum points를 4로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작위적으로 P1이라는 하나의 데이터 포인트를 선정합니다. 이 점을 기준으로 엡실론 반경 내에 6개의 포인트가 있어 minimum points보다 많기 때문에 P1은 core point가 됩니다. 주변에 있는 모든 데이터 포인트에 대해서도 엡실론 반경을 가진 원을 생성하고 그 내부를 search합니다. P2의 경우도 6개의 데이터 포인트가 있어 core point가 됩니다. P1과 P2는 모두 core point이기 때문에 이 둘을 연결하여 하나의 군집을 형성하게 되며 이런 방식으로 군집 영역을 확장합니다. P3의 경우 반경 내에 3개 데이터 포인트밖에 없기 때문에 border point가 됩니다. 그리고 P4의 경우 반경 안에 다른 데이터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노이즈가 됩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함으로써 군집 형성을 완료하게 됩니다. 그럼 DBSCAN을 코딩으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Jupyter Notebook 파일은 GitHub에 있으니 다운받아 직접 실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코딩을 수행하기 위해 NumPy, pandas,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 matplot 라이브러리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DBSCAN 라이브러리를 불러옵니다. 이전 계층적 군집 분석과 K평균 군집 분석에서와 같이 scikit-learn에서 제공하는 make blobs를 가상 dataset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nsamples는 데이터 개수, centers는 군집수를 나타냅니다. nsamples에 500, centers에 5를 입력하여 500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5개의 군집으로 된 가상의 데이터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럼 각 군집별로 100개씩 총 500개의 데이터 포인트가 생성됩니다. X, Y 데이터를 앞에서 10개씩 프린트해보면 각각의 좌표와 이렇게 0, 1, 2, 3, 4 중 하나의 군집으로 labeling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NumPy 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하는 unique 명령어를 사용하면 중복된 값을 제거하여 그 값을 보여주는데 Y 데이터는 0, 1, 2, 3, 4라는 총 5개의 값을 가지고 있어 5개의 군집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for 명령어와 NumPy의 unique를 사용하여 2차원으로 시각화하였습니다. 그러면 0, 1, 2, 3, 4 값이 C에 입력되어 각 군집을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고 여기에 2를 더해 5개의 군집으로 범례를 표시하였습니다. 직관적으로 보더라도 생성된 dataset이 5개의 군집으로 잘 나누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5개의 군집이 형성된 것을 원본 데이터로 가정하고 우리가 수행한 군집 분석 결과와 비교함으로써 군집 분석이 잘 작동하는지 실습해 볼 수 있습니다.
DBSCAN 군집 분석을 위해 엡실론을 1, minimum points를 5로 설정하고 거리는 Euclidean 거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K평균 군집 분석법과는 달리 군집 수를 미리 정의하지 않고 X 데이터를 사용하여 군집 분석을 실행합니다. 그런 후 실제 군집과 DBSCAN으로 분석된 군집을 비교해보면 실제 군집은 0, 1, 2, 3, 4 등 5개의 군집으로 된 반면 DBSCAN의 경우 -1부터 4까지 총 6개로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위해 다른 색을 사용하여 시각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BSCAN을 실행 시 주황, 갈색, 빨강, 녹색, 보라색 등 총 5개로 군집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은 여기 몇 개의 점들이 파란색으로 표시되었는데 이들은 군집이 아닌 노이즈로 간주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DBSCAN은 밀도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밀도가 높은 지점에서 떨어져 있는 점들은 노이즈로 분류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이전 K평균 군집 분석 영상을 살펴보시면 이들이 빨간색 또는 주황색 군집에 포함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